지금 우리가 살아나가면서 전부 자기 욕심을 낼 때는 규제가 필요한 것입니다. 내가 내 자신을 불사르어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데 규제가 필요할 것인가? 규제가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규제를 전부 풀기 시작을 해야 할 때 못 풀고 있는 것입니다. 규제를 하는 것과 자유로운 것이 무엇이 문제인가? 모자랄 때는 규제를 하면서 이끌어 가야 합니다. 이런 것도 못하게 하고 저런 것도 못하게 하고 하는데 이 사회가 독재가 필요할 때가 있고 반독재가 필요할 때가 있고 독재가 필요 없을 때가 있습니다. 지금은 독재가 필요 없이 가야 할때인데 계속 더 큰 독재를 하는 것입니다. 앞으로는 진짜로 민주화 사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때까지는 민주화라는 이름으로 이렇게도 해보았고 저렇게 해본 시대입니다. 앞으로는 대한민국이 이끈다라고 치면 진짜 민주화가 돼야 합니다. 민주화는 민이 주인이 되는 세상입니다. 민을 어떻게 볼 것인가? 나라가 대한민국이면 국민이 주인이 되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전부 국민으로 나오라는 것입니다. 민이 주인이 되는 세상을 만들자는 것입니다. 어떤 조직이 주인이 되게 하지 말고 민이 전부 국민으로 나와서 국민이 주인이 되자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어떤 조직도 국민에게 맞게 가자는 것입니다. 인민은 인민이 주인이 되게 하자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려고 하는데 힘의 논리로 해서 조직을 만들어서 독재를 하기 시작을 하니까 인류가 전부 꼬이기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독재를 없애는 것이 그것이 민주화 운동입니다. 이제 진짜 민주화 운동을 할 때라는 것입니다. 민주 성지가 대한민국에 들어서야 하고 민주화라는 이 원리는 민이 주인이 돼야 하는 세상이지 독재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독재 타도입니다.
이것이 다시 일어나는 것이 우리가 민주화 운동을 부산하고 마산에서 학생들이 일어나기 시작을 해서 일어났던 것이 민주화 운동의 시초입니다. 그렇게 해서 민주화를 만들기 위해서 희생을 하면서 노력을 했던 때가 있던 것입니다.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민이 주인이 되는 세상, 민이 주인이 되는 세상을 정확하게 잡아서 세계 민주 성지를 대한민국에서 일으켜야 하고 인류의 우리가 독재라는 것을 앞으로 정리를 해야 합니다. 독재를 하면 안 됩니다. 국민이 주인이고 인민이 주인이지 어떤 세력이 당이 독재를 해서도 안 되고 그런 것을 전부 척결을 해야 합니다. 척결을 한다는 말을 해서 그렇지 우리가 바르게 민주적으로 살면 이것은 저절로 쓸 곳이 없어서 없어지는 것입니다. 독재 타도하면 이것과 싸우는 것이고 독재는 놔두고 우리가 바르게 살면 독재는 절대로 힘을 쓸 수가 없습니다. 국민이 민주적으로 바르게 살아야 합니다. 국민이 주인이 되게 이 나라의 주인들이 바르게 살아야 민주가 성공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하나씩 바르게 잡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대한민국에서 나오고 이렇게 이론으로 잡아서 결론을 잡아서 답이라고 있으면 세계가 동참을 해서 옵니다. 이러면 세계 민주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같이 진짜 노력을 할 때입니다.